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그 체험단 진행 방법 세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식당 운영하는 사장님들이 체험단을 진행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것만 알아두시면은 체험단 진행에 전혀 무리가 없고요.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던 쉽게 하실 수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요, 마케팅 대행사에 맡기는 겁니다. 어, 이 방법의 장점은 알아서 다 해주니까 편하죠. 우리 가게에 와서 식사를 하고 리뷰 작성할 블로거를 업체가 모집해주고 또 건당 비용을 받는 거죠. 모집만 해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블로거가 식당에 방문해서 뭐 리뷰를 잘 쓰는지 등의 전 과정을 컨트롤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비용은 블로그에 따라서 차이가 꽤 나는 걸로 아는데요. 최소한 건당 삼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압니다. 건당이에요. 만약에 한 달에 열 건을 진행한다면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 되겠죠. 물론 그 이하도 있지만은 뭐든 너무 저가로 하면은 제대로 된 효과를 보기가 힘듭니다. 두 번째는요, 체험단 중개 사이트를 이용하는 겁니다. 사이트에서 중개를 해주는 형태인데요. 식당 사장님들이 본인이 진행할 체험단 내용을 정리를 해서 사이트에 등록을 하면 체험단 리뷰할 블로거들이 신청을 해서 어, 그 중에 몇 명을 선정을 하는 겁니다. 중개 사이트는 유료도 있는데 어, 최근에 장사의신 유튜브에 자주 어, 나오는 리뷰노트 같은 사이트는 무료로도 진행이 가능한 걸로 압니다. 어, 이런 사이트만 이용해도 충분히 이용, 충분히 가능한데요. 다만 중개 사이트는 대행사처럼 모든 걸 어, 챙겨서 이렇게 떠먹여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장님 본인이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하셔야 됩니다. 뭐 지역이나 종류에 따라서 체험단 인원 모집이 안 모일 수도 있고요. 그런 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요, 직접 진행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다 하는 건데요. 어, 사실 저는 위에 두 가지 방법보다 직접 진행하는 방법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편하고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장님 본인이 블로거를 찾아서 체험단 제안하고 스케줄 잡고 방문해서 어, 식사하고 리뷰 가이드까지 주는 겁니다. 사실 체험단은 대행을 하든 뭐 중개 사이트를 이용을 하든 직접 진행하든 다 똑같습니다. 어, 거의 똑같아요. 직접 하는 방식의 장점은 뭘 하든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동일한 횟수 체험단을 진행하더라도 뭐 한 달에 열 건을 진행하더라도 마케팅 효과를 훨씬 더 어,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구체적인 내용은 바로 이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블로그 체험단을 진행하는, 직접 진행하는 기준으로 한 열 가지 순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복잡해 보이지만 다들 하나하나는 되게 간단한 작업들이에요. 자, 일단은 첫 번째 블로그를 찾아야 되잖아요.
어, 어떤 블로그로 체험단을 진행할지, 그리고 선택하고 시트 기록하고 체험단 초대하고 초대 문구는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예약 받고 캘린더에 기록해주고, 또 방문해서 식사를 해야죠. 응대하고 식사 끝나고 나서 어떻게 포스팅할지 가이드 보내주고, 포스팅 후에 검색 노출이 됐는지 내용에 문제 있는지 확인하고 기록을 해주고 재방문 요청을 또 하고, 이 순서인데요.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블로그를 찾아야 됩니다. 어떤 블로그가 우리 매장, 우리 매장을 리뷰하고 어, 노출이 되면 좋을까? 어떤 블로거가 우리 매장을 방문해 줄까? 두 가지를 생각해 보는 건데요. 일단은 제가 하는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네이버에 들어가서 내가 초대할 블로거를 찾는 거죠. 제가 만약에 송파구에 장어집이 있다고 해볼게요. 가정을 해볼게요. 송파구에 거주하는 또는 송파구에서 활동하는 블로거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장어집에 올만한 블로거를 찾아야겠죠. 그러면 그냥 쉽게 송파 장어 이렇게 검색을 해봅니다. 검색을 해서 view tab을 보면 블로그와 카페 글이 있겠죠. 그래서 뭐 블로그 섹션을 볼게요. 이렇게 쭉 블로거들이 나오는데 비교적 위에 있는 블로거들이 노출이 잘 되는 거죠. 그럼 이 블로거들을 들어가 보는 거예요. 맨 위에서부터 한번 들어가, 들어가 봅니다. 여기서 어떤 기준으로 이제 선택을 할지를 어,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송파 장어, 송파 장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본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송파 맛집으로도 할 수 있겠죠. 송파 맛집 키워드는 어, 검색하는 사람이 더 많겠죠. 장어보다는. 송파로 할 수도 있지만 잠실이라는 키워드, 잠실 뭐 장어, 아니면 잠실 맛집, 이렇게 키워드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키워드들이 뭐 여러 개가 있잖아요. 뭐 동 개념으로 가도 되고 잠실 동 맛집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어, 내가 속한 지역과 관련된 것과 또 뒤에 장어, 맛집 뭐 이런 키워드들을 어, 섞어서 키워드를 만드는 거죠. 그럼 이 키워드를 어떻게 찾고 키워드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키워드 마스터라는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송파 장어 이렇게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검색량이 나와요. 피씨, 모바일 총 합친 검색량. 이 검색량은 네이버에서 한 달, 최근 한 달 동안 총 몇 건의 검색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유저들이, 손님들이 이만큼 검색을 한다는 거죠. 한 달에 팔백십 건 정도가 있구나. 잠실 장어로 해볼게요. 잠실 장어는 천육백이십, 잠실 장어가 훨씬 검색량이 많네요. 이 총 검색량이 한 달 기준으로 한 천 건이 넘어가면 그래도 어, 꽤 효과가 있는 괜찮은 키워드고, 물론 그 이하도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닙니다. 검색량이 높은 키워드에 내가 노출이 될수록, 우리 가게가 노출이 될수록 유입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키워드를 선정을 하는 거예요. 해당 키워드로 검색을 하고 여기에 노출되는 블로거들을 찾는 거죠.
키워드 마스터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지역, 맛집, 내가 내 업종에 관련된 키워드를 섞어서 월 조회수 천 건 이상을 먼저 찾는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블로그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어떤 블로그 선택할 것인가. 일단 저는 키워드 상위 노출이 일, 이 페이지 내에 들어가는 걸 따, 어, 선택을 합니다. 여기서 일 페이지라는 거는 열 개를 말하고요. 보통 이 페이지면 스무 개까지 되겠죠. 송파 장어로 검색을 했을 때 일단 이 위에 나오는 한 이십 개 정도의 글을 해서 하는 거죠. 첫 번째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이제 방문자 수가 여기 나오죠. 방문자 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하루에 한 천백 명 정도 오죠. 그러면 하루, 어, 방문자가 천 명 이상이면 꽤 괜찮은 거거든요. 저는 보통 일 방문자가, 어, 최소 오백 명 이상 정도 되면은 초대 리스트에 넣어 놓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천오백 명 이상, 그리고 두 번째는 업체 블로그가 아닌 개인 블로그를 선택을 해요. 여기서 업체 블로그란 뭐고 개인 블로그란 뭐냐? 업체 블로그는 말 그대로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블로그를 말하고요. 개인 블로그는 그냥 일반 개인 블로그가 하는 거죠. 근데 왜 업체 블로그를 선택을 안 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업체 블로그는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송파 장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블로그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 카테고리가 보이죠? 카테고리를 들어가 보면, 어, 이 블로그에서 어떤 글이 작성되는지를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한번 위에서부터 쭉 볼게요. 어, 대부분 다 리뷰 글인데 가산동 지역이요. 가산동, 용인, 수원, 역곡동, 안양, 부천. 지금 한 곳의 지역이 한 곳이 아니라 되게 짧은 시간 동안 지금 거의 글을 매일 올리고 있는데 하루에 막 두 개씩도 올리는데 엄청난 범위로 움직이는 거예요. 홍대 갔다가 오류동, 부천, 연남동 이런 블로그들은, 어, 이제 업체 블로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목 쓰는 스타일도 거의 똑같고 어떤 개인 블로거가 쓸만한 어떤 글들이 전혀 안 보이잖아요. 다 리뷰 글이에요. 상위 노출을 위한 업체 블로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블로그를 볼게요. 어, 여기도 뭔가 리뷰를 위한 블로그 같는, 같은데 잠실, 석촌호수, 송파 쪽인데 속초가 있네요. 아, 근데 여기는 개인 블로그일 수 있겠네요. 뭐 대만도 나오고 어, 여행 갔다가 올리신 것 같아요. 속초가 이렇게 여러 개가 한꺼번에 나온 거 보니까 속초 여행을 갔다가 이제 여러 개의 포스트로 나눠서 했다는 느낌이 들고요. 다른 글들도 보면 대부분 어, 천호동, 거여, 잠실, 이 송파구 쪽이에요. 강동구나 또 속초가 있고요. 여기는 개인 블로그 같아요. 그래서 개인 블로그와 업체 블로그를 어, 이 글들을 보고 좀 추론을 해볼 수 있는데, 업체 블로그가 뭐 무조건 잘못된 거고 뭐 안 좋은 게 아니라 업체 블로그를 초대를 안 하는 이유는 우리가 답변을 받을 가능성도 별로 없고, 그리고 업체보다는 개인 블로그에 노출이 됐을 때, 우리 매장이 노출이 됐을 때, 어, 효과가 더 크기 때문이에요.
업체들은 본인이 돈을 받고 이 포스팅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 같은 식당이 직접 초대해서 했을 때 직접 또 방문을 해서 식사를 하고 리뷰를 한다는 게 사실 거의 어렵거든요. 포스팅을 한다고 하더라도 개인 블로그에 노출이 되면은 개인, 어, 블로거들의 이웃도 있고 그 블로그의 글을 보는 사람들이 어, 여, 여기는 개인 블로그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더 신뢰를 하고 더 효과가 높을 수 있는데, 업체 블로거들은 워낙 그 블로그 마케팅을 또 많이 하다 보니까 음, 아, 이거는 업체네, 이건 광고글이네 라고 인지를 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 블로그만 저희가 초대를 하는 거를 저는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 방문자가 오백 명 이상, 최소 오백 명 이상 되는 블로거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아, 일 방문자가 지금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자, 좀 전에 이 봤던 블로그도 일 방문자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이거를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주소에다가 배 블로그 앞에다가, 어, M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럼 모바일 페이지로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오늘 방문자가 나오죠. 현재 기준으로 이 시차가 약간 있긴 한데 사백구십 명. 그러면 오늘 기준으로 오늘이 뭐 오후 뭐 서너 시다. 그러면 거의 천 명 가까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블로그 방문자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방문자 최소 오백 명 정도 이상, 물론 노출이 잘 되면 그 이하라도 초대를 할 수 있어요. 블로그를 선택할 때는 일방문자, 그리고 업체가 아닌 개인 블로그인가, 요 두 가지를 보고 저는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상위 노출이 당연히 어느 정도는 되고 있어야겠죠. 그 세 번째는요, 내가 선택한 블로거들을 이거 뭐 한두 명 초대할 게 아니기 때문에 시트에 잘 기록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 시트를 쓰는데 저는 구글 스프레드 시트를 쓰고 있고요. 어, 블로그 주소, 뭐 닉네임을 기본적으로 써놓고, 그 다음에 내가 쪽지를 보내면 쪽지 보낸 날짜, 응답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응답을 했을 때 언제 방문을 한다고 했는지, 또 연락처를 받으면 또 연락처도 기록을 해놓고 어, 한 줄씩 이렇게 시트를 만들어 놓으면 좋겠죠. 리스트가 늘어날수록 이 관리가 되게 중요한데, 어, 리스트가 만약에 뭐 백 개, 이백 개, 막 오백 개, 천 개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계속 중복이 생겨요. 내가 이 블로그를 초대를 했었나 안 했었나, 초대했었는데 응답 없었는데 계속 쪽지 보내고 하면 스팸이잖아요. 한 번만 보내고 응답이 없으면 보내지 말아야겠죠. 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잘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내가 초대할 블로거들을 시트에 기록을 해놓는 거고요. 네 번째는 이제 초대를 해야겠죠. 그래서 쪽지를 보내는 경우, 또 비밀 댓글을 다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대부분 쪽지를 보냅니다. 어, 근데 쪽지를 가 보내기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는 댓글로, 비밀 댓글로 달고요. 일단 쪽지를 보낼 때 생각 알아야 될 거는, 쪽지를 보통 매일매일 잘 확인을 하나요? 어, 저도 매일 확인 안 하는, 안 하거든요. 블로그 방문자가 많고 영향력이 높은 블로그일수록 쪽지로 뭐 온갖 제안이나 뭐 광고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내 쪽지가 묻힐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도 나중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연락 올 거라는 기대는 내려놓고 그냥 마음 편하게 있으면 됩니다. 쪽지 보내고 뭐 한 달, 두 달 있다가 연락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쪽지 보내기가 안 되면은 비밀 댓글로 달아주면 되는데, 최신 글 또는 어떤 식당에 갔던 리뷰 관련 글에 보통 저는 댓글을 답니다. 그래서 최대한 내 비밀 댓글을 볼 확률이 높다고 생각되는 포스트에다가, 포스팅에다가 댓글을 다는 거죠. 그래서 초대 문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요거는 뭐 정답은 없지만 어, 저는 이제 고려해야 될 부분, 매장에서 우리가 직접 진행하는 체험단임을 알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도 마케팅 대행사를 해봤고 블로거도 해봤고 다 해봤지만 무수히 많은 제안들이 오고 뭐 복붙해가지고 뻔한 글들이 많이 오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조금 다르다, 뭔가 조금 진정성을 보여주고 어, 눈에 띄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초대 문구 쪽지의 첫 부분에 우리는 매장에서 직접 진행하는 체험단이다 라는 거를 저희는 항상 표기를 하고 있어요. 아, 마케팅 업체가 아니구나, 매장에서 직접 하네 라고 좀 눈이 한 번 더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어떤 게 있는지, 또 리뷰 조건 어떤 거를 또 제안을 하는지, 또 신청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저희는 장어 이 인 세트를 제공을 하고요. 이 인 세트가 지금 십삼만 천 원이거든요. 상당히 가격대가 있죠. 플러스 더 드시는 부분은 이제 결제를 하시면 된다. 그래서 몇 분이 오시든 상관이 없는 거죠. 리뷰 조건은 블로그에 리뷰 한 개 써주시면 되고, 또 플레이스, 네이버 플레이스에 영수증 리뷰 기본으로 하고, 또 플러스 알파로 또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신청은 지금 저희 카카오 채널을 하나 만들어서 받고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문자로 핸드폰으로 받았는데 이게 양이 많아지면은 되게 조금 쉽지가 않아요. 복잡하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안 하고 직원이 주로 관리를 하는데, 제 핸드폰으로 되면은 제가 관리를 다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직원 핸드폰으로 하면 직원 핸드폰으로 또 다 해야 되고, 직원들은 내 핸드폰이 그렇게 노출되는 걸 또 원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채널, 카카오톡 채널로 만들면 어, 장점은 이제 해보신 분들은 알, 아시겠지만 블로거들이 이제 채널로 대화를 신청을 하면은 각각 대화창이 개설이 되기 때문에 관리가 되게 편합니다. 카카오니까 뭐 따로 비용이 나갈 일도 없고, 마케팅 면에서 나중에 뭐 단체로 뭔가 메시지를 보낸다거나, 그리고 챗봇도 있어요. 카카오톡 채널에 에이아이 챗봇도 있어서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어 미리 뭐 대답할 거를 만들어 놓기도, 만들어 놓으면 더 편하기도 하고, 어 채널에서 상담할 수 있는 시간도 설정해 놓으면은 어 그 시간에만 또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왜냐하면 뭐 너무 이른 시간이나 너무 늦게 계속 뭐 문자가 오면은 되게 불편하잖아요, 우리도.
채널을 통해서 그런 편-, 편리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체험단 신청은 채널로 하시면 되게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약을 받아야겠죠. 채널을 통해서 예약을 받고 방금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캘린더에 이제 기록을 해요. 구글이나 네이버 캘린더 이용하시면 되겠죠. 저희는 이제 구글 이용하고 있는데 어, 핸드폰도 되고 피씨도 되잖아요. 그래서 동기화를 시켜 놓으면은 편리해요. 스케줄용 모니터로 매장에 하나 구글 캘린더를 띄워놓는데 카운터 옆에 모니터 하나 해놓거든요. 어, 오늘 누가 누가 오는지, 체험단이 오는지, 아니면 일반 손님 예약도 다 기록을 같이 해놓기 때문에 테이블이 꽉 찼는지 뭐 어떻게 되는지 다 한눈에 파악이 되죠. 핸드폰으로도 실시간으로 파악이 되니까 어, 관리가 이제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방문을 하시면은 응대를 해야 되겠죠. 어, 체험단용 메뉴는 당연히 기본으로 제공을 하는 거고요. 추가 주문, 아까 이 인 세트에서 추가 주문하는 부분만 어, 결제를 받습니다. 간혹 뭐 네 분, 다섯 분도 오세요. 가족끼리. 이 인 세트는 기본 제공하고 플러스 알파인데 여기서 뭐 생각보다 매출이 또 발생을 하기 때문에 체험단을 하면서도 또 추가 매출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체험단이라고 해서 체험단 손님을 뭐 특별히 다르게 대-, 응대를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일반 손님하고 똑같이 서비스로 응대를 하면 되는데 여기서 실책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체험단이니까 대충 해주고 그냥 공짜로 먹고 가는 사람들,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직원이나 아르바이트에서도 이걸 철저하게 교육을 해야 되는데 공짜로 먹고 가는 게 아니라 정당하게 우리 식사를 하고 리뷰를 써주기로 해-, 했고 또 음식을 먹는데 뭐 체험단 음식, 그냥 일반 손님 음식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직원 아르바이트 친구들한테 교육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야 되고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조금이라도 어, 서비스를 다르게 하거나 불편한 게 있으면 오히려 안 하니만 못하고 체험단을 해서 오히려 부작용만 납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로는 식사를 다 하고 이제 가실 때, 어, 블로그 포스팅 가이드를 제공을 해야 돼요. 여기서 원하는 키워드를 미리 이제 준비를 해놔야 되는데 아까 우리가 검색했던 뭐 송파장어, 잠실장어, 잠실 맛집 그리고 여러 가지 키워드를 준비해 놓고 뭐 이 중에 하나를 제목에 써주세요. 우리가 그냥 하나만 선택해서 무조건 이거를 써주세요 라고 부탁을 할 수도 있고요. 포스팅 할 때 그 내용 중에 우리 네이버 플레이스를 어, 링크를 꼭 넣어주세요. 아니면 배민 링크를 넣어주세요 라고 그런 가이드를 좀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줘야 돼요. 블로그 리뷰 플러스 이제 네이버 플레이스 영수증 리뷰를 써야 되는데 영수증이 있어야 영수증 리뷰를 하겠죠. 그래서 영수증을 꼭 계산할 때 그 카운터에서 드리, 어, 드리면 되는데 요거를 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은 체험단 예약을 할 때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한 번 더 예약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왜냐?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네이버 예약을 시스템을 많이 이용하면 할수록 네이버 플레이스 점수가 올라갑니다. 활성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체험단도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한 번 더 하고 거기다가 뭐 본인의 닉네임을 써주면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죠. 그럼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예약을 하면은 영수증을 갖고 있지 않아도 리뷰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해달라고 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체험단 신청을 할 때 안내를 해 어, 드리면 되고요. 그리고 네이버 예약을 하면은 플레이스 점수도 올라가고 영수증 리뷰도 더 편하게 쓸 수 있겠죠. 저희는 추가로 구글 리뷰도 요청을 합니다. 요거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탁을 하는 거죠. 그럼 구글 리뷰는 뭐 이미지까지 안 넣고 그냥 두세 줄만 해주셔도 됩니다 하면은 뭐 사실 몇 초 안 걸리잖아요. 구글에 매장을 등록하고 링크를 같이 포스팅 가이드에 어, 제공을 해주면 됩니다. 뭐 추가로 뭐 인스타를 운영한다면 해시태그 한번 달아주세요. 인스타 리뷰도 써주세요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요청을 하는데 어, 직접 내가 진행할 경우에 이렇게 요청을 하기가 수월해요. 업체를 통해서 하거나 중개 사이트를 이용해서 하면은 사실 이렇게 요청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우리는 장어를 이 인 세트 십삼만 원 상당의 어, 음식을 제공하니까 이렇게 여러 개를 요청을 해도 들어주실 확률이 조금 높다고 봐야겠죠. 막 삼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 제공했는데 이렇게 여러 개 해달라 그러면 사실 내가 좀 그렇잖아요. 자, 그리고 아홉 번째, 이제 포스팅을 다 했어요. 그럼 다 하고 나면 이제 우리한테 포스팅한 거를 알려달라고 이제 하거든요. 그럼 채널에 어, 저 포스팅 했어요 라고 이렇게 알려주세요. 그러면 해당 키워드, 우리가 요청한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어디쯤 노출이 되는지, 물론 노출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상위 노출은. 근데 노출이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포스팅 내용을 한번 쭉 보고 문제가 없는지, 문제라는 거는 이상한 걸 쓰진 않겠지만은 우리 주소나 영업시간이나 뭐 배민, 네이버 플레이스 링크가 가끔 오류가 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건 당연히 요청을 해야겠죠. 수정 요청을 하고, 어, 노출이 잘 됐는지 여부를 처음에 만든 시트 있죠. 이제 엑셀이나 구글 스프레드 시트, 여기에 노출도를 기록을 해놔요. 저 같은 경우 뭐 별표나 아니면 뭐 숫자로 기록을 해놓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특별도 관리 대상으로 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죠. 포스팅을 했는데 뭔가 특이사항이 있다면 또 비고란에 기록을 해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끝났어요. 근데 체험단을 오셨던 블로거들이 한 번으로 끝이 아니라 우리 식당에 와서 만족을 하고 만족스럽게 식사를 하신 분들은 분명히 다음에 또 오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매달 매달 그 블로거를 초대를 하면은 뭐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올 때마다 리뷰를 해야 되는데 매달 장어집 리뷰가 올라오는 거를 좀 불편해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최소 삼 개월 정도가 지날 경우 재방문 요청을 드립니다. 시트에 이제 기록을 해놓으니까 삼 개월 지난 블로거를 한 번에 이제 초대를 하죠.
한 번에 초대를 할 때는 단체 문자 발송 프로그램을 써요. 이게 알리고라는 프로그램을 쓰는데 뭐 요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할 수 있겠죠. 알리고 프로그램에다가 이제 핸드폰 번호를 넣어놓고 한 번에 우리가 준비한 멘트를 써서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똑같이 카카오톡 채널로 신청을 받는 거예요. 자, 이렇게 체험단은 재방문 하시는 분들이 저희 상당히 많거든요. 재방문하면 그때부터는 뭐 식사하고 가이드 드리고 포스팅하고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쉬워져요. 왜냐하면 뭐 똑같잖아요. 그래서 소통하기가 되게 쉽고 점점점 체험단 관리가 쉬워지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하루에, 아, 한 달에 열 건씩 해서 일 년 동안 하면 백이십 명의 블로거 리스트가 이제 만들어지겠죠. 계속 삼 개월 단위로 이제 재방문 요청을 하다 보면 나중에는 신규 블로거를 찾는 거를 줄이고 이제 재방문, 우리 가게에 좋아하시는 분들을 이제 계속 재방문하게 되면 관리도 수월하고요. 더 효과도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그때부터는 힘이 덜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순서로 블로그 체험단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뭐 문구는 어떻게 쓰고 뭐 캘린더 기록은 어떻게 하고 가이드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얘기를 하면은 사실 끝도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전자책으로 일단 하나 만들고 있어요. 뭐 몇십 페이지 이상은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다 완성이 되면은 어, 이 영상에 댓글로 이제 링크를 달아놓을 생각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전부예요. 그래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만약에 여기서 음, 우리 가게를 방문한 블로거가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쌓여서 그게 리스트로 딱 정리가 돼 있으면은 엄청난, 어, 재산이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삼백 명이 모였어요. 내가 뭔가 신메뉴를 만들거나 아니면 매출이 떨어졌거나 뭔가 홍보를 좀 적극적으로 하고 싶을 때 삼백 명에게 쫙 뿌렸어요. 단체 문자로. 그럼 그 중에 뭐 십 퍼센트만 와도 삼십 명이잖아요. 그럼 삼십 명이 방문해서 뭐 한 달 내로 방문해서 식사하고 그 삼십 개의 리뷰가 쫙 뿌려지고 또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 뭐 구글 리뷰, 인스타 뭐 링크 해시태그 뿌려지면은 그 효과가 정말 대단하거든요. 계속 쌓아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손님이죠. 체험단도 블로그 체험단으로 오셨던 분들이 이제 이번에는 체험단으로 왔지만 나중에 마음에 들면은 정말 체험단 초대를 안 받았을 때도 내 돈 내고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실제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입소문도 내주시고요. 그래서 체험단의 효과가 어, 생각보다 되게 크고요. 그리고 체험단을 진행하실 때 업체를 통해서 하는 거, 중개 사이트를 통해서 하는 거, 또 내가 직접 하는 게 있는데 결국에는 어, 조금 품이, 처음에 좀 품이 들더라도 내가 직접 하는 게 효과적인 면이나 효율적인 면에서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세 편에 이어서 블로그 체험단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뭐 또 체험단에 대해서 추가적인 좋은 내용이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